언덕, 언덕, 언덕. 조심, 조심. 지하주차장 언덕은 좀 무서워요. 항상. 또 차가 언제 내려올지도 모르고. 조심히, 빠르게 갈 필요 없잖아요. 천천히 가면 되지. 빠르게 간다고. 여기 지하주차장 빠르게 올라간다고 특별한 거 없습니다. 네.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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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 덜덜덜덜덜. 아휴. 오케이. 무사 통과. 날씨 좋네. 5월 중순입니다. 중순. 네, 5월 중순인데 약간 좀 더워. 여름이 벌써 온 것 같아요. 이제 더우면 이것도 바이크 타기 힘들어지는데 걱정입니다. 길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히 내비 보면서, 하지만 전방은 주시하면서. 참 이게 힘들죠. 예. 아니, 바이크는 길 잘못 들었다가 또 이렇게 자동차 전용도로 이런 데 빠지게 되면 아주 난감하기 때문에 참 바이크를 타면 조심해야 될 게 많아요. 아무래도 일단 택시나 버스도 조심해야 되고, 길 잘못 들었다가 아까 말한 것처럼 자동차 전용도로 이런 데로 빠지면 또 아주 난감한 상황이 벌어지니까, 바이크를 탈 때는 온몸에 긴장을 해줘야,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우, 코너! 코너 때도 조심히 속력 낮추고, 천천히 갈 곳을 바라보며 시선은, 천천히 이렇게 가면은 위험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코너 별거 없습니다. 천천히 가면 돼요. 자, 이제 옆으로 끼어들어야 되니까 차 오는지 잘 보고, 백미러 항상 잘 보고, 또 숄더 체크인지 뭔지 이렇게 하고, 무사히 잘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그냥 직진만 하면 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요. 그냥 이렇게 바이크를 타면 체크해야 될 게 너무 많죠. 이렇게 번잡스럽고, 챙겨야 될 것도 많고 위험하기도 한데 이게 또 달리면 좋아, 기분. 지금 저는 김만장을 가고 있어요. 김만장. 커피 한 잔 마시러. 아니, 커피는 솔직히 집 앞에도 많은데 회사 앞에도 많고, 바이크를 타니까 가능한 일이죠. 바이크를 타니까 이렇게 멀리 커피 한 잔을 마시러 갈 수 있는 거죠. 요새 가끔 한 번씩, 와이프랑 같이 바이크를 타요. 같이 텐덤에서 가끔씩 시간 날 때마다, 저희가 와이프나 저나 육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는 않고 가끔 한 번씩. 와이프가 처음에는 좀 무서워하더니 한 두세 번 타니까 적응을 했는지 이제 좀 즐기는 것 같아요. 예. 요새는 오토바이 이 바이크 취미를 이렇게 와이프랑 같이 다니면서 또 즐기고 있어요. 새로운 방식으로. 솔트로 혼자 이렇게 즐기다가 좀 혼자 다니는 게 외로워서 바라연이라는 바이크 팀을 만들어서 또 팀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단체 투어를 다니다가 요새는 또 와이프를 텐덤하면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바이크를 참 즐기는 방식도 여러 가지네요. 어찌됐든 지금까지 아무 사고 없이 큰일 없이 바이크 취미생활을 즐겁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좀 언덕길인데 옛날에 이렇게 언덕길이 멈춰 있으면은 와 진짜 무서웠는데 지금은 여유가 있습니다. 조금 자신감이 생긴 거죠. 예. 바이크 좀 탔다고 이제 자신감이 조금 올라와요. 예. 근데 이 자신감이 사실 문제인 거죠. 예. 요새 좀 제 주위에도 그렇고 뉴스나 그런 데 봐도 바이크 사고 이야기가 많이 좀 들리는 것 같아요. 예. 아무래도 날이 좋아지고 그리고 그만큼 이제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그리고 바이크를 타는 빈도수도 높아지다 보니까 당연히 사고 소식이 더 많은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아요. 예. 어쩔 수 없죠. 타는 사람이 많고 타는 횟수가 많아지다 보니까. 제가 아까 좀 바이크를 타는 자신감이 높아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저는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, 사실. 예, 바이크를 타면서 자신감 넘치는 그런 마음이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도 있다. 예. 그러니까 자신감이 너무 많으면 자만감으로 이어지기 십상이잖아요. 예. 이 정도쯤이야, 이 정도 속도쯤이야, 이 정도 커브쯤이야, 이런 식으로 조금 방심하게 된다는 거죠. 예. 저도 지금까지 바이크 타면서 사고 한 번 없이 정말 잘 타고 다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나 좀 타는데? 나 좀 타는 것 같은데? 라는 그런, 저 같은 사람이 제일 위험한 거죠, 사실. 바이크. 사실 제가 타봤자 얼마나 탔겠습니까? 기껏 해봐야 지금 2년 정도 된 건데, 예. 그 2년 동안 얼마나 다양한 길을 경험했겠습니까? 그리고 또 얼마나 다양한 상황을 제가 만났겠습니까? 예. 제가 볼 때는 바이크 사고의 많은 위험 요소는 자신감이다. 자신감까지는 상관없는데 이 결국 자신감이 자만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이 좀 바이크 사고 나는데 한몫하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볼 때 바이크 타는 사람들은 겸손해야 된다. 예. 그냥 내 자신에게 겸손해야 된다. 예. 그게 제 생각입니다. 바이크 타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한테 겸손한 마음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된다. 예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한 겸손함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 근데 툭툭 튀어나와 자신감이 막 이렇게. 한참 그럴 때잖아요. 사실 제가 사고도 한 번도 안 났고, 사고가 안 나다 보니까 또 잘 타는 것 같거든. 각자 사고가 안 나려고 지키는 어떤 그 자기만의 룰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저의 첫 번째 룰은 무조건 이렇게 앞에 차랑 거리 벌리기입니다. 점점 서울을 벗어나니까 그래도 차가 좀 여유가 있죠. 이놈의 서울은 그냥 차만 많고 그냥 아주 차도 이렇게 없고, 아우 시원하죠. 예, 한가하고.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조금 즐거운데, 아 달릴만 한데 싶으면 이제 김만장입니다. 예. 김만장은 약간 그게 조금 아쉬워요. 예. 이거 봐, 이거 봐. 차도 없고 얼마나 좋아. 아, 김만장 말고 더 갈까 그냥? 갑자기 그러고 싶네. 그래도 이렇게 차가 들어오니까 천천히 앞에 전방 주시하면서, 예, 무작정 달리면 안 됩니다. 그래도 잠깐이나마 이렇게 좀 달릴 수 있는 길이어서 김만장을 자주 가죠. 가깝고 집에서. 다 지금 한 뭐 58, 60으로 예, 계속 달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신호가 있네. 민망하게. 잠깐 쉬어가는 거죠 뭐. 신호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손목도 이렇게 좀 풀어주고, 이렇게 쉴드도 열어서, 아이고 쉴드 왜 이렇게 안 열리니? 이렇게 바람도 좀 얼굴 쐬어주고 이렇게. 어이구야, 냄새 맡기네. 바로 준비해야겠네요. 이렇게 뭐 약간의 커브도 있고 이렇게 눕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약간 몸도 이렇게 약간 기울여 보고 이렇게 어이 커브 커브, 아유 재밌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뭐 커브 타는 기분도 들고, 그죠? 이렇게 또 커브 한번 이렇게 까딱까딱 즐기다 보면 이렇게 또 한번 쉬라고 신호가 이렇게 또 있네요. 손목도 풀어주고, 아우 시원하다. 목도 이렇게 풀어주고, 아우 아이고, 신호가 또 그러면 금세 바뀌죠. 네, 금세 바뀌어요. 조급해 하지 마요. 자, 좁은 길이긴 하지만 옆에 이렇게 초록초록하죠. 예, 여기 무덤도 있고, 예, 무덤이 있네요. 무덤도 있고, 이렇게 옆에 뭐 개천이냐 뭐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구경하면서, 자, 이렇게 즐겁게 안전하게, 방지턱이 또 있죠. 안전하게 가라고. 다 우리 안전을 위해서. 하여튼 이렇게 즐겁게 오다 보면 저렇게 김만장 477 뭐냐 저거 롱블랙, 이렇게 도착하게 됩니다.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도착했습니다.